자, 오늘 제가 또 좋은 말씀, 음, 한 말씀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해인 수녀님을 참 좋아합니다. 수녀님의 시가 너무나 이, 정말 교훈을 주는 시예요. 특별히 이제 뭐 불교 신자든지 크리스찬이든지 가톨릭 신자든지 정말로 공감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름다운 품성을 가지고 싶은 분들에게는 공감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해인 수녀님의 지혜로운 사람에 대한 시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싫다, 좋다, 옳다, 그르다. 판단의 말을 충동적으로 쉽게 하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 어떤 사람? 어리석은 사람? 아우, 나 저 사람 싫어. 난 이 사람은 나하고 코드가 맞아. 좋아. 아우, 나는 옳아. 쟤는 나빠. 이런 판단의 말을 충동적으로 쉽게 하지 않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 지혜로운 사람은 좀처럼 화를 내지 않지만 남에게 조금이라도 언짢은 행동을 했다 싶으면 즉시 미안해, 내가 생각이 짧았어 라고 용서를 청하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되고 싶어요. 남에게 잔소리와 넋두리를 안 하고 자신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사람. 선한 일을 하고도 <laughs> 생색내지 않는 사람. 어떤 사람은 뭐 청소 한번 하고 나면 일 년 내내 <laughs> 얘기하는 사람들 있죠. 선한 일을 하고도 생색내지 않고 고요히 침묵하며 담백한 표정을 짓는 사람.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삶을 끊임없이 성찰하고 남에 대해서는 사소한 것도 꼬투리를 잡는 것이 아니라 남에 대해서는 아주 사소한 것에서도 사랑의 배려가 넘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제가 너무나 되고 싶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연스러운 표정과 몸짓으로 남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사람. 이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다 보면 우리 병도 고쳐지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이해인 수녀님의 고운말. 너무 예뻐요, 시가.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지요. 언어가 그리 많아도 잘 골라 써야만 보석이 된답니다. 우리 오늘도 고운 말로 새롭게 하루를 시작해요. 거친 말 말고, 화내는 말 말고, 짜증내는 말 말고, 우리 고운 말로 새롭게 하루를 시작해봐요. 녹차가 우려내는 은은한 향기로 다른 이를 감싸고 따뜻하게 배려하는 말.
하나의 노래 같고 웃음같이 밝은 말 서로 먼저 찾아서 건네보아요. 잔디밭에서 찾은 네잎클로버 한 장 건네주듯이. 그런데 마음은 그게 아닌데 말이 그만 하는 변명을 자주 하지 않도록. 그러려면 조금만 더 깨어 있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고운 말하는 지혜가 따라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여러분 다 이렇게 되고 싶으시죠? 다들 그냥 되고 싶어서 다들 <laughs> 눈초리가 그냥 똘망똘망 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 지친 시간들, 상처받은 마음들, 고운 말로 치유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이 되면 하늘마을도 물들겠지만 온 세상을 우리가 나가서 물들일 수 있습니다. 고운 말로. 자, 고운 말은 우리 같이 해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물이지요. 우리 가장 좋은 선물 하늘마을 식구들 우리 내일부터 다 나눠줄까요? 이런 하늘마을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저녁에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서 육신을 건강하게 하는 건강의 지혜와 함께 우리의 마음을 늘 살펴봐서 하늘과 조화되지 않는 마음의 병적인 상태가 있다면 그 마음을 깨끗하게 새롭게 정화할 수 있는 귀한 말씀으로 교훈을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픈 모든 하늘마을 식구들 오늘 밤에도 외롭거나 힘들거나 아프거나 힘들지 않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과 대화하는 방법을 잊어버렸다면 친구처럼 다시 주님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어, 주님과 대화하는 습관을 다시 회복하면서 어, 모든 세포가 새롭게 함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배운 모든 교훈들과 정말 이해인 수녀님의 시처럼 정말 저희들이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서 남의 허물에는 눈 감고 나의 연약함에 예민해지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고, 날마다 고운 말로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누어주는 하늘마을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 모든 저희들의 시간들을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